가지고 한 전을 한번 부쳐 볼 건데요. 우선 봄동이 여기가 줄기가 두껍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소금을 약간 뿌려서 어, 간도 배이고 약간 이게 숨이 좀 죽도록 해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뿌리시지 말고요. 썰 약간씩만 뿌려주세요. 살짝 살짝만. 네, 소금을 약간 약간 뿌린 봄동에다가요. 일단 마른 가루를 묻혀서 둘 거예요. 마른 가루를 묻혀야지 이게 어, 부침물이 홀라당 볶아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 마른 가루를 묻힙니다. 살살 묻혀주세요. 너무 많이 안 묻혀주셔도 그냥 살짝만 묻혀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다가 소금도 약간 뿌리고요. 밀가루를 이렇게 묻혀놨어요. 그 다음에 거품물을, 아니 부침물을 만들면 됩니다. 네, 부침물은 네, 저는 그냥 간단하게 어, 튀김가루를 사용했어요. 튀김가루 하나 넣고요. 그 다음에 어, 동량으로 물을 넣겠습니다. 물도 하나 넣고 그래서 좀 음, 저어줄게요. 여기다가 계란 하나 넣겠습니다. 반죽은 음, 음, 보고 어, 조절을 할게요. 여기가 튀김가루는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냥 소금을 굳이 예, 넣지 않아도 되고요. 넣으려면 조금만 넣으시면 됩니다. 네, 후라이팬에 기름을 좀 두르고요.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반죽물을 발라서 바로 넣을게요. 네, 여기다가 어, 여기 팽이버섯인데요. 팽이버섯을 조금 뿌려줄게요. 너무 어, 이것만 하면 너무 심심해서 제가 팽이버섯을 조금만 올리겠습니다. 잎부분에 올릴게요. 줄기는 좀 두꺼우니까요. 잎부분에 좀 올리고요. 그리고 어, 색깔 내기 위해서 빨간 고추도 한두 개씩 올리겠습니다.
네, 고추 올렸고요. 이제 한번 뒤집어 볼게요. 네, 여기다가 어, 팽이버섯을 잎 쪽으로 조금 올리겠습니다. 여기다 흰 음, 팽이버섯을 좀 올리고요. 이파리 부분이 얇아가지고 좀 올리고요. 음, 그리고 빨간 고추 조금 올립니다. 위에 이게 빨간 부분이 떨어지려고 그러면요, 여기다가 살짝 밀가루를 살짝 넣어주세요. 밀가루나 아니면 계란물이거나 살짝 이렇게 해주면은 이게 접착이 돼서 안 떨어져요. 밑에를 조금 많이 구워주시고 위에는 이게 살짝만 구워주시면 됩니다. 네, 양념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진간장을 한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그러면 어, 맛술을 한 테이블스푼 넣습니다. 맛술 한 테이블 넣고 식초는 어, 반 테이블 넣을게요. 반 정도 넣겠습니다. 넣고 설탕은 또 조금, 또 식초의 반 정도 넣겠습니다. 이러면 이렇게 짜지 않을 거예요. 아마 짜지 않고요. 찍어 먹기 아주 삼삼하니 맛있을 거예요. 거기다가 통깨를 조금 뿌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찍어 잡수시면 맛있어요. 제가 지금 먹어봤는데요. 엄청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어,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음, 봄동 전 한번 부쳐봤고요. 어, 간장도 만들어 봤습니다. 음, 봄동 전하고 간장하고 이게 하고 봄동이 굉장히 싸요. 싸니까 이렇게 어, 몇 장 안 가지고도 이렇게 까뜩 이렇게 <laughs> 만들 수 있어요. 간장에 찍어 먹어보시면 아주 맛있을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